재난은 아래에서부터 옵니다. 재난은 가난한 사람에게 더욱더 가혹한 것입니다. 사회적 약자 소수자에게는 더욱더 불평등을 강요하게 됩니다. 정의당은 코로나19로 인한 민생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전당적으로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노동자, 중소자영업자, 농민, 이주민 등 사회적 취약계층의 민생을 위해 민생 119 센터를 설치했습니다.
정의당은 코로나19 사태로 확인된 불평등과 인권의 문제에 주목하겠습니다. 재난 취약계층이 더 이상 소외되거나 배제되지 않도록 함께해 나가겠습니다.
네, 정의당 부대표 김종민입니다. 저랑 계시는 배복주 우리 비례후보와 함께 저희는 정의당 코로나19 위기극복 민생 119 센터 공동본부장을 맡게 됐습니다. 지금은 민생 119 센터 관련된 발족과 그에 따른 또 사업 영역에 대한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재난은 아래에서부터 옵니다. 재난은 가난한 사람에게 더욱더 가혹한 것입니다. 사회적 약자 소수자에게는 더욱더 불평등을 강요하게 됩니다. 국민들과 정부가 방역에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정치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정치가 있어야 할 곳은 방역 소독 지원 자원봉사 활동 현장만은 아닙니다. 여기에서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정의당은 이제 민생 피해자의 곁으로 가려고 합니다. 피해 현장에서 오롯이 비를 맞고 함께 해결할 해결책을 내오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당은 코로나19로 인한 민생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전당적으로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노동자, 중소자영업자, 농민, 이주민 등 사회적 취약계층의 민생을 위해 민생 119 센터를 설치했습니다. 어제 중앙당 민생 119 센터 현판식을 진행했고 오늘부터 전당적인 사업을 펼쳐 나갈 것입니다. 중앙당과 함께 정의당 후보가 출마하는 전 지역에 코로나 위기극복 119 민생센터를 설치하고 전면적인 피해 사례 접수와 실태조사, 현장 방문 등 사업에 돌입합니다. 오늘 제가 출마한 은평 지역에서부터 전국 최초로 119 민생센터를 열었습니다. 이번 주 내로 모두 센터를 개설하고 후보들의 또 당원들의 활동이 이어질 것입니다. 모든 후보들은 들과 중앙당에는 전화 상담과 온라인을 통해서 광범위한 피해 사례를 수집해 나갈 것입니다. 지역 119 민생센터는 지역에 있는 자영업자들의 매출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노동자들이 얼마나 해고되고 사회 안전망의 수혜를 받고 있는지, 농민들의 위기는 없는지, 학부모들의 어려움은 없는지 후보들이 발로 뛰며 실태를 파악해 나갈 것입니다. 실태 조사를 토대로 정부와 국회, 지방자치단체의 전면적인 직접 지원을 요구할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피해를 받는 사각지대의 목소리를 경청하겠습니다. 피해받는 당사자들을 모시고 코로나19 민생피해 비상대책회의를 이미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코로나19 민생피해 비상대책에 참가했던 피해 당사자들은 특수고용 학습지, 학원강사 노동자, 5인 미만 사업체의 노동자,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 자영업자 모두 한 목소리로 정부의 직접 지원을 요구했지만 정부는 여전히 간접 지원과 경기 부양 기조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비상대책회의에 함께하지 못했던 농민, 청년, 이주민, 공연 예술가 등 더 많은 당사자들의 목소리를 모아서 정부의 피해 대책 전환을 촉구할 것입니다. 피해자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연속 증언대회를 소규모로 계속 개최해 나갈 것입니다. 전체 실태뿐만이 아니라 피해받는 개별 사례의 사례도 알려나갈 것입니다. 주기적인 119 민생센터 민생 현안 브리핑과 언론 기고 등을 통해서 코로나 이후 취약계층의 삶이 어떻게 무너지고 있는지 생생히 알려내고 대안을 제시해 나가겠습니다. 정부와 국회의 코로나 대책은 무너지는 취약계층의 구체적인 삶에 기반해야 합니다. 피해의 양상이 다른데 과거의 대책만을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정의당은 지난 3월 11일 국회 예결위 서면 질의를 통해 15조 1천억의 추가 경정 예산안 증액을 요구했습니다. 민생 피해에 대한 간접 지원이 아닌 직접 지원, 대구 경북 지역에 대한 재난 기본소득, 돌봄의 국가 책임, 공공의료의 강화 등 이번 코로나로 인한 민생 피해를 극복하기 위한 최소한의 대책들입니다. 오늘 추경 예산안이 통과될 것으로 보이는데 민생 피해의 사각지대와 전면적인 직접 지원이 빠진 추경안이 통과된다면 정의당은 즉각 2차 추경에 돌입해야 한다는 것을 촉구하고 행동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정의당과 지역의 후보들은 지자체 차원에서의 민생 피해자 직접 지원을 위한 대책을 요구하고 지방의회 차원의 추경 편성 등에 대해서도 강하게 요구해 나갈 것입니다. 논의가 시작된 재난기본소득에 대해서도 현실 가능한 방법을 찾고 대안을 제시해 나갈 것입니다. 코로나 사태는 이 사회의 민낯을 보여주는 진단 키트였습니다. 사회 재난이 닥치니 재난의 사각지대가 곳곳에서 드러났습니다. 재난은 아래로부터 온다는 것을 재차 확인했습니다. 이제 방역에서 민생으로 전환해야 할 때입니다.
방역은 선진적이지만 민생은 후진적입니다. 민생 피해가 해결될 때 코로나의 진정한 종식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정의당은 코로나로 인한 사회 재난의 진정한 종식을 위해 시민들과 함께 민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시민들과 함께 해 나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정의당 코로나19 위기 극복 민생센터 119센터 공동본부장 비례대표 후보 배복주입니다. 코로나19 사태를 통해 우리 사회가 확인한 것은 불평등입니다. 국가적 재난 안전에 취약하고 소외된 존재 중에 하나는 장애인과 그 가족들입니다. 비장애인과 달리 국가의 공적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장애인에게 적절한 지원이 없는 자가격리는 또 다른 재앙입니다. 활동지원사가 확진 판정을 받아 자가격리가 된 중증 장애인들의 고통받는 사연들이 언론을 통해 알려졌습니다. 구호 물품과 생필품이 도착해도 활동 지원을 받지 못하는 중증 장애인에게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정부와 지자체가 우왕좌왕하는 사이 중증 장애인은 극심한 고통 속에서 견딜 수밖에 없었습니다. 메르스 때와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은 장애인 재난안전대책은 정부의 한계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장애인 확진 시에 별도 지침이 마련되어 있지 않아 중증 장애인 확진자가 입원 조치 우선순위에서 밀려난 일도 있었습니다. 성보재활원, 대구에 있는 성보재활원에 거주하는 장애인 5명이 대구 관내 병원에서 병상을 찾지 못해 어려움을 겪은 끝에 서울시립병원으로 이송 조치되기도 하였습니다. 장애인과 같은 재난안전 취약계층에게 공공병원 및 병상 부족은 치명적입니다. 정의당은 공공의료 강화와 선진국 수준의 보건의료 확대 등을 지속적으로 주장해 왔습니다. 이번 사태를 교훈 삼아 공공의료 확대 및 공중보건체계 강화를 반드시 추진해야 합니다. 또한 장애인과 취약계층을 위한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재난안전대책 수립을 요구합니다.
기본적인 정보 접근부터 감염 예방 그리고 자가격리 및 확진자 지원에 이르기까지 보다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지원 대책 수립을 촉구합니다. 취약계층의 재난안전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지원 대책 및 체계를 마련하여 다시는 코로나19와 같은 사태가 반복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정의당은 코로나19 사태로 확인된 불평등과 인권의 문제에 주목하겠습니다. 재난 취약계층이 더 이상 소외되거나 배제되지 않도록 함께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